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액티언 하이브리드 옵션으로 견적을 뽑아봤습니다. 우선 액티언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 S8 단일 트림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그랜드 화이트 색상으로 견적을 진행했습니다. 차량 가액의 경우 기본 차량가 3,854만원의 딥 컨트롤 패키지 및 카멜 베이지 투톤 퀼팅 인테리어 옵션을 추가하여 3,959만원입니다. 개별 소비세 및 하이브리드 세제 혜택을 포함한 160만원 가량이 할인되어 총 차량가액 3,798만 7,992원이며 계약금 10만원 및 인도금 87,992원을 제외한 3,780만원이 할부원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출고 시 공장에서 전시장까지 차량을 보내기 위한 탁송료와 보험료가 발생합니다. 계약금과 인도금을 포함한 총 출고 비용은 35만 642원입니다. 할부 조건은 선수율 0%, 60개월 기준 금리 3.9%로 진행되며 할부원금 3,780만원에 대한 월납입금은 69만 4,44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취득세 및 기타 부대비용 포함 249만 9,530원이 발생되며 액티언 차량의 경우 1498cc로 공채가 면제되어 출고 비용까지 합한 총 초기 비용은 285만 172원입니다. 총 정리를 하면 차량 구매 시 초기 비용은 285만 172원이 발생되며 할부원금 378만원에 대한 월납입금 69만 4,440원을 납부하시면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